이경규가 마약 운전 무혐의라고? 모두가 등을 돌린 순간 그는 단 한마디도 변명하지 않았다. 그리고 오늘 그가 돌아왔다. 하지만 이 복귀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다. 스튜디오를 울컥하게 만든 단 하나의 포스트잇. 이건 인간 이경규의 진짜 이야기다. 지금부터 단독으로 공개한다. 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는데 누군가는 이미 그를 젖었다고 단정지었다. 그것이 이천이십오년 유월 대한민국 예능계를 뒤흔든 이경규 마약 운전 의혹의 시작이었다. 경규가 마약을 했다고? 단 다섯 글자로 포털 상단을 점령한 그 기사 제목은 그가 쌓아온 사십 년 방송 인생을 일거에 무너뜨릴 것 같은 기세였다. 그러나 칠월 단 한 장의 서류가 다시 세상을 뒤집었다. 무혐의. 서울중앙지검은 그렇게 이경규를 다시 세상 속으로 꺼내놓았다. 진실은 길을 돌아왔지만 그 여정은 쉽지 않았다. 유월 팔일 강남구청 인근에서 접수된 신고 한 통. 한 남성이 운전을 이상하게 한다는 제보에 경찰이 출동했고 그 자리에는 국민 예능인 이경규가 있었다. 그의 눈은 초점을 잃고 있었고 손끝은 떨리고 있었다. 짧게 처방약을 먹었다는 진술이 전부였고 이내 정밀 혈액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왔다. 보도는 순식간에 마약 운전으로 포장됐고 그를 향한 대중의 신뢰는 삽시간에 무너졌다. 이경규도 결국 이렇게 끝나는구나. 수많은 댓글이 그렇게 쏟아졌지만 그가 마주한 것은 단순한 혐의가 아니라 인간에 대한 시험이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가 복용한 약물은 클로나제팜. 공황장애 환자에게 일반적으로 처방되는 향정신성 약물이었다. 십 년 넘게 복용해왔고 그날도 예외는 아니었다. 논란의 핵심은 약물 복용 시점과 운전 사이의 간격, 그리고 운전 능력에 대한 실질적 영향 여부였다. 경찰은 이에 대해 씨씨티비, 국과수 보고서, 그리고 목격자 진술까지 확보해 검찰에 송치했고 판단은 검찰로 넘어갔다. 그 사이 그는 조용히 말문을 열었다. 유월 이십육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각경의 영상을 올렸다. 자막엔 요즘 힘들죠. 그래도 웃어야죠. 개와 산책하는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그 영상은 단 스물네 시간 만에 백삼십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진짜 마약이면 저런 얼굴이겠냐. 약은 죄가 아닙니다. 아저씨 힘내세요. 응원의 댓글이 빗발쳤다. 그리고 칠월 이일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왔다.
검찰은 공식적으로 도로교통법상 위법이 아니다고 밝혔다. 약물 복용 시점과 운전 능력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는 정밀 분석이 근거였다. 단순 양성 반응만으로 형사처벌은 어렵다는 판단. 결국 이경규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그리고 방송가는 빠르게 반응했다. 티비엔은 예정대로 명예 습관 시즌 이는 칠월 십구일 첫 방송되며 이경규 출연에 변동 없다고 밝혔고, 에스비에스 역시 신작 마이턴 원샷 프로젝트의 촬영을 정상 진행 중이라며 그의 복귀를 기정사실화했다. 일부 제작진은 오히려 이경규의 태도가 성실했다. 끝까지 책임 있는 자세로 임했다고 평가했다. 하지만 이 모든 반전의 중심에는 단 한 사람, 이경규 자신이 있었다. 그는 억울함을 외치지 않았다. 대신 제 불찰입니다. 약 복용과 운전 사이의 간격을 더 신중히 생각했어야 했습니다. 이 한마디가 여론을 바꿨다. 놀랍게도 그의 유튜브 채널 각경은 무혐의 발표 직후 구독자가 십이만 명에서 십구만 명으로 급등했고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다. 지상파 피디들 사이에서는 차기 시즌을 아예 이경규 중심으로 개편하자는 논의까지 오갔다. 공식 복귀 선언은 없었지만 그는 영상으로, 녹화로 조용히 돌아왔다. 그 진정성이 시청자를 다시 불러들였다. 무혐의 이후 첫 녹화는 칠월 십일 상암동의 한 스튜디오. 예능 명예 습관 시즌 이 촬영장. 조용했다. 모두가 알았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았다. 그가 돌아왔다는 사실을. 그의 눈빛은 그날 달랐다. 긴장, 결심, 두려움이 모두 섞인 그 눈. 괜찮겠죠? 그는 작게 중얼거렸다. 그날 현장 피디는 훗날 이렇게 말했다. 그날의 이경규 선배는 생존자의 눈을 하고 있었어요. 녹화가 시작되고 첫 코너는 민망한 경험을 고백하는 형식. 그가 마이크를 들었다. 저는 실검 일 위 했습니다. 그것도 좋은 일로는 아니었죠. 관객 사이 웃음과 박수가 터졌다. 해방감이 밀려왔다. 이경규가 이렇게 웃어도 되는구나 라는 안도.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녹화가 끝난 뒤 시작되었다. 그는 조용히 대본 모니터 앞에 앉았다. 아무 말 없이 포스트잇 하나를 꺼내 무언가를 적었다. 카메라가 없을 때 사람이 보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경규. 짧지만 강렬한 메모는 곧 제작진 단체방에 공유되었고 일부는 눈시울을 붉혔다.
한 작가는 말했다. 그 순간 우리가 너무 쉽게 그를 판단했음을 느꼈어요. 그뿐만 아니었다. 그는 무혐의 결정 직전 방송국 세 곳을 비공개로 직접 방문했다. 선물도 매니저도 없이 그가 한 말은 단 하나. 혹시 제가 폐를 끼쳤다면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당시를 회상하며 말했다. 오히려 우리가 더 죄송했어요. 죄가 확정되지도 않았는데 그의 이름을 뺐던 것이 후회됐습니다. 그렇게 이경규는 돌아왔다. 유튜브 채널 각경은 칠월 십일 기준 이십이만 명을 돌파했고 시청자층도 육십 대에서 이십 대 후반까지 확장됐다. 가장 많이 공유된 영상은 내가 웃는 건 끝난 게 아니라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라는 제목의 영상이었다. 고맙다는 말도 조심스럽네요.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보다 따뜻하더군요. 영상 시청자의 사십일 퍼센트는 해외 시청자였고 This man didn't cry loud, but we all heard him 이라는 댓글이 눈에 띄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탄하지는 않았다. 일부 악플은 여전히 존재했고 약이든 마약이든 운전은 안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의견도 있었다. 이에 대해 그는 담담히 말했다. 그 말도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운전 안 하려고요. 대중교통이 재밌더라고요. 기사님들 얘기 듣다 보면 그게 또 예능이에요. 그 말에는 억울함도 변명도 없었다. 그는 상처를 감추지 않았다. 오히려 그것을 품기로 한 것이다. 명예 습관 시즌 이 촬영 중간중간 그는 농담을 던지다가도 멍하니 벽을 바라봤다. 스태프 하나가 조용히 말했다. 그 벽 안에서 엄청난 싸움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경규는 현재도 다른 콘텐츠를 준비 중이다. 마이크가 꺼진 순간을 조명하는 다큐 형식의 비카메라 인터뷰 형식 콘텐츠. 제목은 미정이지만 그가 내부 기획안에 적은 한 문장은 눈에 띄었다. 예능인은 웃기기 위해 울기도 한다. 그걸 누가 웃음만으로 판단할 수 있을까? 제작사는 그 문장을 보고 말했다. 이건 기획이 아니라 고백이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이경규는 돌아왔다. 단순한 복귀가 아닌 인간으로서, 이야기꾼으로서의 귀환이었다. 마지막으로 그가 스스로 붙인 포스트잇 뒷면엔 또 다른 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 잘 보이지도 않는 글씨로. 이제 진짜 시작해도 되겠죠. 조용히 그러나 깊숙하게 우리의 마음 한구석을 건드리는 한 줄이었다.